은혜를 구하다, 은혜를 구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1절부터 6절까지는 은혜를 구하다, 그리고 은혜를 만나다, 그것이 내용입니다. 누가 은혜를 구합니까? 당당할 때, 또 경험이 많을 때, 힘이 있을 때, 이렇게 건강할 때 은혜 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 힘으로 해버리고 말죠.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 은혜를 구하게 되는가? 내가 없는 자가 되었을 때, 아무것도 모를 때, 또는 속수무책일 때, 힘이 없을 때, 또 답이 없을 때, 그럴 때 은혜를 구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나오미와 룻이요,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막막합니다. 당장 굶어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아무런 의지할 것이 없는 상황이 되니까 정말 은혜밖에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룻이 나오미에게 제가 은혜를 구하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은혜 아니면 살 수 없기 때문에. 우리 2절을 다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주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는요, 만남을 통해서 은혜를 주십니다. 만남은 항상 우리에게요, 영향을 끼칩니다. 차가운 공기와 뜨거운 공기가 만나면 전선을 형성하게 되죠. 그래서 비도 내리게 되고, 또 부싯돌과 부싯돌도 만나게 되면요, 불꽃이 튀게 됩니다. 그래서 만나면요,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최고의 만남은요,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요, 죽은 자가 살아나게 되고, 병든 자가 고침받게 되고, 잃어버렸던 자들이 다 구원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엘샤다이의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남을 위해서요, 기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19장 9절과 10절을 보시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농사를 지을 때요, 원칙이 있습니다. 추수할 때 밭 모퉁이까지는 다 거두지 말라는 겁니다. 또 떨어진 이삭은 줍지 말라. 세 번째는 그냥 일부러 버려두라, 남겨두라는 거죠. 그냥 악착같이 거두는 게 아니라요, 모퉁이도 그리고 이삭들 떨어지면 내비두고 일부러 그냥 남겨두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부자의 윤리가 무엇인가 하면요, 흘리고 다니는 거예요. 알고도 흘리고 다니고 일부러도 흘리고 다니는 겁니다. 믿음의 부자들은요, 너무 악착같이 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신명기 24장 19절 말씀에 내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잃어버렸거든. 그러니까 곡식을 베다가 한 덩어리를 그냥 잃어버리고 온 거예요. 근데 생각이 났잖아요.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이만큼을 안 뱄던 게 생각이 났어요. 그러면 악착같이 그거 베고 오지 말고요, 그냥 고아와 과부와 가난한 자를 위해서 내버려 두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또 복을 주신답니다. 형통하게 하신대요. 이게요, 믿음의 부자들의 원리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는요, 너무 악착같이 사는 존재들 아닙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조금 여유가 있으시면요, 그냥 좀 칠칠맞지 못하게 흘리고 다니시기를 바랍니다. 예. 교회에다 흘리면 누가 주워갈까요? 다 제가 주워가죠. <laughs> 예. 삶에서요, 믿음의 사람인 거 뻔히 아는데 너무 악착같이 그러지 말고요, 흘리고 살아가는 게 그런 여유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요, 우리 성도님들이 세상 가운데서 잘 풀리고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부자가 됐으면 좋겠고요. 어떤 부자가 됐으면 좋겠냐면 막 흘리고 다니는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야, 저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라 틀리구나, 그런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선교지도 가서 그냥 이름도 없이 몇 천만 원씩 헌금도 하고 오고, 이름도 없이 교회도 막 세워주고 오고, 깜짝깜짝 놀라겠죠. 그럼 그때 한마디 하는 거예요. 저 마산 성은교회에서 왔습니다. <laughs> 저는 그런 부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쨌든 룻은 지금 아직은 어려운 상황이니까요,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은혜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구하면 반드시 응답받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룻이 은혜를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만남을 허락하십니다. 3절을 보니까 우연히, 4절을 보니까 마침 보아스를 만나게 됐답니다. 이게 은혜죠.
우리는 우연 아니고요, 마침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요, 은혜를 만나게 되면 그때부터 살아나게 됩니다. 우리 모두 은혜가 필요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만나게 해주신다. 그러면 살아나게 되고 일어나게 되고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 은혜 구해서 은혜를 만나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3절부터 6절까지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3절부터 6절까지입니다. 시작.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이렇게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면 다 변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면요, 우리가 다 무너진 것들이요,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 삶에 무너진 모든 것들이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일어나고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다 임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은요, 은혜가 막 쏟아지는데 그것을 그릇에 담아서 잘 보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나 축복하고 싶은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이 축복하고 싶은 사람이 되는 방법은요, 오늘 짧게 두 가지, 성실과 겸손입니다. 룻에게요, 성실함과 또 겸손함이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가 막 부어질 때요, 그것을 잘 담아야 또 흘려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요, 이 룻이 굉장히 부지런했습니다. 7절에 보니까 말하지도 않았는데 룻에 대해서 사람들이 막 이야기를 합니다. 그 종들이 와서 룻을 보니까요, 쉬지도 않고 아침부터 와서 계속해서 열심히 일을 했다는 이야기를 막 옆에서 계속 해줍니다. 그러니까 참 부지런했고 또 축복하고 싶은 사람이다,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축복하고 싶은 사람이 무슨 말인가? 예쁘다는 겁니다. 그의 성품이 예쁘다. 여기서 예쁘다는 거는요, 얼굴이 예쁜 건 아닌 것 같아요.
성경에 얼굴이 예쁘면요, 얼굴이 예쁘다고 꼭 찝더라고요, 성경은. <laughs> 직선적으로 얼굴이 예쁘면 얼굴이 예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얼굴이 예쁘다고는 얘기는 안 하는데 이 룻은 성품이 아름다웠던 것 같아요. 마음씨가 예쁘고 그러니까 이 한마디로 축복하고 싶은 사람이었다, 그런 뜻입니다. 7절을 우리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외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이렇게 사환이요, 묻지도 않은 말을 계속해서 이야기해 줍니다. 왜 그렇죠? 성품이 너무나도 예쁜 것입니다. 이제 보아스가 룻을 향해서요, 내 딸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해석하기를요, 보아스는 늙은 남자고 룻은 젊은 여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성경 어디에도 보아스가 늙은 남자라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그래서 내 딸아 이거는요 애칭입니다. 요즘으로 하면 공주님 이런 거죠. 이쁜 표현을 할 때 쓸 때 표현은 그런 겁니다. 애칭입니다. 그러면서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내 밭에서 주라, 은혜를 베푸는 거죠. 어디 가지 말고 내 밭에서 주라. 그리고 소년들을 시켜서 이 룻, 이 여자야 지켜줘라. 그리고 물 마시러 가려면 멀리 가면 힘드니까 가져온 물 마음껏 마셔라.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줍니다. 8절과 9절을 보시겠습니다. 8절과 9절입니다. 시작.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이렇게 성실하니까요, 많은 은혜가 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룻에 대한 겸손한 태도입니다. 얼굴을 땅에 대고 이 땅에 댈 정도로 절을 했다는 겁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10절만 한번 보시겠습니다. 10절입니다. 시작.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먼저는 성실성을 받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그의 겸손함을 받습니다. 그랬더니 보아스의 마음이 활짝 열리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6절 말씀에도요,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겸손함과 성실함으로 살아가면요, 주의 은혜가요, 깔때기처럼 복이요, 은혜가요, 모여드는 풍성한 인생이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새벽에요, 하나님을 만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엘샤다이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만나면요, 우리 삶에 무너진 모든 것들이 회복되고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은혜 받는 삶을 우리가 담을 수 있는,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되기 위해서는 이 성실함과 또 겸손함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만남을 통해서도 또 우리에게 날마다 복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저희들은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오늘도 이 새벽 엘샤다이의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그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삶에 무너진 모든 것들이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지고 일어나지는 은혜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저희들의 성품이 룻과 같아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날마다 성실함과 겸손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가 날마다 부어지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